내 이름은 에스타. 이 근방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한 해결사야. 어? 해결사가 뭘 하는 사람이냐고? 뭐든 하는 사람이지.
실례합니다. 여기가 해결사 에스타의 사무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무슨 일로 찾아오셨나요?
진짜 여기가 사무실인가요? 이 허허벌판이?
허허벌판은 되게 넓은 이마박이겠죠.
뭐라고요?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의뢰하실 게 있나요?
사람 하나를 혼내줬으면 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의뢰군요. 누굴 혼내주면 될까요?
제 오... 제 오빠입니다.
어머, 혈육간에 피 튀기는 혈전이라. 유산 상속이라도 걸려있는 건가요?
이유까지 설명해야 합니까?
이유가 있으면 저도 동기부여가 되니까요.
그 잘난 척하는 얼굴이 보기 싫어요.
굉장히 타당한 이유군요. 그 의뢰 받죠? 이 사람인가요?
뭐냐, 아린. 이제 하다하다 동료까지 부른 거냐? 넌 그게 문제야. 실력이 부족하면 수련을 쌓아야지. 자꾸 그렇게 편법을 사용하면. 어쨌든 좋다. 저 사람이 그 해결사라고? 상대가 누구든 이 아름다운 검광을 이길 리가 없으니 기꺼이 상대해주마.
진짜 재수없네요.
그렇다니까요.
비록 돈의 노예인 해결사가 상대일지라도 응해주는 것이 기사의 소양. 자, 정정당당히 승부! 으억!
총든 사람을 앞에 두고 뭐가 그렇게 말이 많아?
아슈!
어? 뭐죠, 이건? 무슨 상황이죠?
아슈를 죽여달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죽이지 말라고 한 적도 없는데요.
당신이 아슈의 힘을 빼놓으면 내가 마무리를 할 생각이었는데.
죄송해요. 그런데 칼이 총을 이길 리가 없잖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진작에 초, 총으로 갈아탈걸.
저쪽에서 둘 다 잘 지내봐. 흠, 어, 그러고 보니 의뢰비 못 받았네.